네, 그러면 이 시각 강원도 재난안전상황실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양원모 강원도 재난안전실장 나와 계시죠?
예, 강원도 재난안전실장입니다.
네, 수고가 많으십니다. 강릉 산불 여덟 시간 만에 진화가 됐는데요. 상황과 피해 상황 지-, 전해주시죠.
예, 강릉 그 산불은 이제 그 오전 여덟 시 반에 이제 발생됐고, 주불 진화는 어 여덟 시간 만에 여, 그 여섯 시 삼십 분에, 네 시 삼십 분에 주불 진화가 완료됐고요. 이제 피해 상황은 한 산림 소실이 이백이십육 헥타 정도, 주택 사십 동, 펜션 이십팔 동 등에서 건물이 한 칠십이 동 피해가 발생됐고요. 인명 피해가 이제 십삼, 십육 명입니다. 사망이 한 명, 그다음에 대피 중 골절이 한 명, 연기 흡입이 열두 분, 또 화상 환자가 두 분에서 열여섯 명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주민들도 대피소로 긴급 대피를 했는데요. 대피소 상황과 지원 대책은 어떻게 마련하고 계신가요?
예, 지금, 어, 주민들께서는 지금 저기, 어, 아이스 아레나 쪽에 주로 계시고요. 사천중학교는 이제 대부분 다 돌아가시고 아이스 아레나 쪽에 한 오백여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각종 구호 물품이라든가 침구류, 생수, 간식류 등을 지원하고 있고요. 지금 또 그 대한적십자사라든가 구호기관하고 연결해서 그 급식차가 지금 와 있어가지고 아, 저녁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주불은 잡혔지만 잔불 정리 등이 필요할 텐데요. 야간 산불 진화 계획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이제 아직도 바람이 불기 때문에 주불이 진화됐다고 그래도 이제 잔불의 위험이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는 잔불을 좀 정리하고 또 정리하면서 뒷불을 감시하는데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양 실장님 감사합니다. 계속 수고해 주시길 바랍니다.